어느 날 편의점 면접 보러 갔는데 어쩌다 보니 넷마블 취직함. 우당탕탕 게임 회사 갓겜 컴퍼니. 내 이름은 박걸삼. 오늘 나는 넷마블의 면접을 보러 왔다. 정확히 말하면 넷마블 면접을 보는 건 아니고 넷마블 1층에 딸려있는 작은 편의점 알바 면접이다. 비록 내 직장 라이프는 편의점에서 시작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넷마블 같은 먹이업에 입성하고 말겠어! 근데 오늘 아침에 면접 장소 공지해 준다고 했는데 왜 아무 연락도 안 오지?
어이, 김 사장, 거 5층 화장실 세 번째 칸 고장났으니까 쓰면 안 돼. 알았어?
네.
5층 세 번째 칸에 어떤 놈이 휴지를 모아주고 그냥 오지게 처박아놔가지고 변기가 꽉 막혀버렸으니까 5층 화장실 세 번째 칸은 절대 쓰지 말란 말이야. 알았냐고?
알았어요.
5층 화장실 세 번째 칸은 절대!
아이씨, 저는 맨날 1층에 있는데 제가 뭐하러 5층 화장실 써요?
아, 그렇구먼. <laughs> 수고해요.
저 아저씨는 하여튼 진짜 씨. 어? 아이씨, 문자 잘못 보냈잖아.
응? 왜 편의점은 1층에 있는데 5층에서 면접을 보지? 면접실이 따로 있나? 오, 여기구나. 역시 넷마블 건물에 있는 편의점이라 그런가? 편의점 면접도 먹이업 감성으로 보는구만.